움직임이 많은 부위다 보니까 이동한다거나 아, 그런 물퉁물퉁해지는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화시키는 거죠, 변수를. 안녕하세요, 천정 원장입니다. 대부분 이제 입술 필러를 하러 오시는 분들은 입술이 굉장히 얇다던가 입술이 그냥 처져 보인다던가 그래서 조금 화나 보인다던가 너 이렇게 좀 뚱해 보여 이런 안 좋은 소리를 듣게 되니까 좀 밝고 긍정적인 인상을 하기 위해서 입술 필러 하시는 분들 특징입니다. 너무 각진 형태보다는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우면서 볼륨감이 있는 형태, 그런 형태를 많이 좀 찾으시는 것 같아요. 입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위랑 다르게 처지는 게 아니거든요. 할머니가 되면 입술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거거든요. 단순히 뭐 위로 올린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모양도 잘 만들어야겠지만 약간 바깥쪽으로 외반시킨다 이런 개념. 두 번째는 다른 조직들처럼 필러가 들어가서 어떤 버틸 수 있는 잡아주는 인대라 이런 것들이 없이 떠 있잖아요. 그죠? 공중에 떠 있다 보니까 필러가 들어가면 어쨌든 미세하지만 무게가 작용을 하거든요. 그런 것들이 나중에 더 처지게 만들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가능하면 소량으로 딱 필요한 포인트들만 윗입술은 특히 하는 게 좋겠다는 거 제 소견입니다. 저 병원에서는 주로 이제 아말리안이라는 필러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. 독일제 제품인데 안정성이 굉장히 높아요. 안과에서 쓰는 그런 히알루론산을 쓰기 때문에 독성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적기 때문에 안전해요. 그래서 안정성 차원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저는 일 씨씨 미만으로만 쓰고 있고, 만약에 정말 볼륨감을 원한다 그런 경우에는 텀을 두고 사용을 하는 경우, 피부도 늘어날 시간도 필요하고 볼륨을 한꺼번에 없는 공간에 억지로 채워넣으면 그 공간에 있지 않고 이제 앞으로 또 이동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눈 다음으로 이제 얼굴에서 가장 움직임이 많은 부위다 보니까 이동한다거나 아, 그런 물퉁물퉁해지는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화시키는 거죠, 변수를. 입술 필러는 전체적으로 대부분 이제 볼륨감을 좀 준다거나 가운데 부위에 뭐 포인트를 좀 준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제일 많고요. 입꼬리 필러는 입꼬리 바로 안쪽에다가 필러를 조금 넣으면 여기가 살짝 처지면서 입꼬리가 올라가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조금 웃는 인상을 주는 거죠. 오 분? 리터치는 한 달, 재시술은 일 년? 참을 만한 편? 이 주 정도는 너무 많이 움직이지 마세요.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신티켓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